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등학교 친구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보드게임을 소개해 드릴게요. 루핑루이와 타코캣 고트 치즈 피자라는 두 보드게임을 소개해 드릴 텐데 규칙이 간단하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먼저 루핑루이는 장난꾸러기 비행사 루이에게서 닭을 지키는 게임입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루이와 비행기, 받침대, 누름판과 농장 받침 네 개, 닭 토큰 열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 인 기준 누름판 네 개와 닭 토큰 각 세 개씩 총 열두 개가 필요합니다. 루이와 비행기가 가장 높이 수직인 상태에서 스위치를 켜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루이와 비행기가 내 근처로 지나갈 때 누름판을 눌러 비행기를 하늘로 높이 날려보냅니다. 루이가 내 닭 토큰을 건드리게 되면 다음처럼 닭이 도망가게 됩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토큰이 다 떨어진 친구가 생기는데 그 친구는 탈락하게 됩니다. 하지만 탈락한 친구도 누름판을 누르며 계속 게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의 승리는 토큰이 끝까지 남은 친구가 승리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타코캣 고트 치즈 피자인데 순발력이 아주 중요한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목표는 가장 먼저 자기 카드 더미를 모두 버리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카드는 일반 카드 육십사 장, 특수카드 아홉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 카드는 타코캣, 고트, 치즈, 피자 각각 열한 장씩, 특수카드는 고릴라, 두더지, 외뿔고래 각 세 장씩 있습니다. 카드에 대해서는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게임 준비로 모든 카드를 잘 썼고 아래 인원수에 따라 똑같은 장수를 받도록 나눠줍니다. 나눠주고 남은 카드는 게임 상자에 되돌려 놓고 각자 받은 카드는 보지 않고 뒷면으로 자기 앞에 놓습니다. 게임은 순서를 정한 후 진행하며 타코캣, 고트, 치즈, 피자를 순서대로 외치며 카드를 내려놓습니다.
타코,
Cat, goat,
치즈.
피자,
말한 단어와 카드가 일치할 경우 재빨리 손을 올립니다.
타코.
가장 늦게 손을 올린 사람이 카드 더미를 모두 가져갑니다. 다음은 특수카드인데 이 카드들이 나올 경우에는 단어와 상관없이 무조건 손을 올려야 합니다. 이때 특수카드에 맞는 동작을 한 후 손을 올려야 하는데 고릴라는 모든 플레이어가 자신의 가슴을 두드린 후 테이블 가운데 손을 올려야 합니다. 두더지는 모든 플레이어가 양손으로 테이블을 두세 번 두드린 후 가운데에 손을 올립니다. 마지막으로 외뿔고래는 모든 플레이어가 양손을 머리 위로 맞닿게 해서 뿔 모양을 만든 후 테이블 가운데에 손을 올립니다. 이 게임에는 페널티가 존재하는데 움찔하거나 박자를 놓치거나 엿보기를 한 경우 카드 더미를 모두 가져가야 합니다. 이 게임은 자신의 카드 더미가 모두 떨어진 사람이 누군가 외친 단어와 내려놓은 카드가 일치할 때 또는 특수카드가 나왔을 때 가장 먼저 테이블 위에 손을 올려놓았다면 게임을 종료하고 그 사람이 승리합니다. 아래의 내용도 참고해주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린 보드게임 어떠셨나요? 관심 가는 보드게임이 있다면 구입하여 친구 혹은 가족과 함께 해보면 어떨까요? 다음에 또 새로운 놀이로 찾아오겠습니다.